아, 오늘 이미 영상도 3개나 올리고 방송까지 했던 거라 아마 알림이 안 갈 것 같긴 한데 상관없습니다. 알림이 가든 안 가든 스페셜 리서치를 읽고 시작을 해보도록 할게요. 안녕하세요. 많이 들어오셨네. <laughs> 고 로켓단을 격파해줘서 고마워 쌈밥튜브. team 리더도 나도 로켓단의 움직임을 주시하고 있는데 조물에게 출연은 시작에 불과하다고 하겠습니다. Let's get it. Let's get it. 자, 한번 돌렸습니다. 바로 갈게요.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승리자만이 승리할 수 있지. 예, 여하튼 그래서 좀 많이 뵀는데 이상한 파츠! 드디어 하나 얻었어. 이상한 파츠를 모아야 됩니다 여러분. 자, 일단 6마리 다 조립한다가 있어. 조립한다가. 자, 조립해봐야죠. 자, 파츠 6개 조립. 오, 야, 멋있다. 어떻게 쓰는 거지? 멋있네? 사용 한번 눌러보겠습니다. 로켓단 로고가 있고 이게 나침반처럼 뭐가 돌아가고 있어요. 오, 이펙트 멋있게 만들었어. 자, 사용. 오, 야, 씨, 멋있다. 오, 네, 쿨. 오, 완전 쿨인데? 윌로우 박사의 연구 성과. 네가 모아준 파츠 어느 한쪽이 모자라도 로켓 레이더는 완성되지 않았을 거야. 이 와중에 오타가 또 있네. 리버스 엔지니어링으로 아지트 신호를 수신하는 것이 가능해졌어. 레이더를 켜고 신호를 수신해 주의 깊게 찾는 거야. 띠링띠링. 탐지를 못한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지. <laughs> 내일 다시 시도해봐. <laughs> 오늘은 여기까지 하지. 아, 오늘은 더 이상 안 된대요 여러분. 내일 레이드가 열린 아침 6시 9분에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아침까지 기다리라고 나오네요. 오늘 아침에 왜 이렇게 추운 거예요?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오, 미치겠어. 제가 5시 반에 일어났거든요. <laughs> 아, 나도 참 대단해요. 아침에 5시 반에 해보니까 주변에 아직은 등장할 시기가 아니라고 하고요. 6시 넘으니까 멘트가 바뀌긴 했어요. 주변에 현재 아지트를 찾을 수가 없다고 이렇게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종로로 나왔는데 아직까지도 아지트를 찾지 못하고 있습니다. 언제 나오는 거야? 로켓단 자나봐. 나 괜히 일찍 나왔어. 출근이 늦네요 이 친구들. 간부들이 출근이 너무 늦어. 이러려고 일찍 일어나는, 아, 괜히 일찍 일어난 것 같아. 자괴감 드는데? 아니, 몇 시부터 나온다고 알려주든가. <laughs> 아침부터 나온다고 했잖아요. 각오해. 많이 죽었어. 와, 라프라스가 멜메탈보다 더 큰 것 같은데? 자, 일단 멜메탈 전기공격 10만 볼트. 효과는 <laughs> 굉장했는데 왜 안 죽어? 라프라스는 이겼습니다. 라프라스는 끝났고 그 다음 친구 가디안이었죠? 애교 부리기 쓰니까 좀 아픈데 일단 얘를 좀 살려보자. 와, 한두 대만 때려놓고 코멧펀치로. 오케이, 코멧으로 바꿔. 가디안까지는 이긴 것 같아요. 마지막이 문제지 뭐. 와, 이거 상성 진짜 완전 무신데? 데미지 너무 살벌한데? 간부도 이 정도 급으로 나올 거 아니에요? 안돼! 야, 10만 볼트 안, 야, <laughs> 10만 볼트 안 쓰고 가네. 다 찼는데? 너무하는구만.
와, 이거 보기 너무 힘든데? 왜 위에서 이렇게 위성이야? 이거 맞는 것 같은데 왜 근데 로켓단 간부가 안 나오고. 나왔다. 오오오오오, 나왔다, 나왔다, 나왔다. 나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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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왔어. 드디어 Arlo가 떴어요, 여러분. 리더 Arlo. 포켓몬은 우리에겐 도구와 마찬가지죠. 아무 때나 강화할 수 있어야 합니다. 너희 같은 평범한 사람에게는 이해하기 힘들겠지만. 오케이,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간부 나왔어. 자세 보소. 건방지네. 굉장히 건방진, 굉장히 건방진 포즈. 어서 끝내드리지요. 와, 나에겐 당신의 패배가 바로 보인다. 이거 설마, 야, 이거 한 번 하고 로켓단 리더 저거 6번 또 모아야, 파츠를 또 모아야 돼? 배틀에 이기지 않는 이상 레이더를, 야, 6, 야, <laughs> 노가다 게임? 아, 진정한 노가다 게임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띠리리리링 띠리리리링. 오, 야, 쉴드 쳐지는 거 봐. 우와, 씨. 배틀 이 공간을 아예 그냥 차단을 해버리네. 건방진 녀석. 야, 뭐야, 왜 이렇게 세? 나 비행이야. 불번을 채우지도 못했다고? 아씨. <laughs> 자, 한 대 맞아볼게요. 데미지가 얼마나 되길래. 와우, 깜짝배기. 쉴드 쓰네. 일단 교체 카드는 다 썼고요. 설마 폭포 오르긴 아니겠지? 때려쳐, 때려쳐. 망했어. 폭포 오르기 나오는 거 봐. 자, 마지막 하나 보고 갈게요. 순서는 확인을 하면 되니까. 네, 순서만 보고 가죠. 마지막 핫삼? 첫 날개치기를 마기라스부터 해야겠어. 오케이, 오케이, 알았어, 알았어. 네, 처음에가 떨스마기를 가긴 해야 돼요. 처음에 떨스마기를 하나 가고 있는 게 편해요. 마지막에 리자몽이 있는 게 편하고, 가운데가 일단 라이코 한번 가보겠습니다. 오케이, 이 상태로 한번 가볼게요. 아, 와, 일단은 저거 쉴드 쳐지는 거. 오빠 발렸어? <laughs> 예, 그렇습니다. 한번 발렸습니다. 음? 아니, 저 로켓단 간부가 사라질 수도 있지 않을까요? 일단 해보자. 일단 해보고. 일단 막아. 저 친구도 쉴드를 두 번 다 쓰는 걸 봤으니까. 예, 아, 근데 레벨 낮으신 분들은 또 그거에 맞춰서 낮춰질 거예요. 근데 만렙이신 분들한테는 좀 어려울 것 같아요. 너 어차피 쉴드 쓸 거잖아, 그지? 어차피 쉴드 쓸 거잖아. 어차피 쉴드 쓸 거, 그렇지. 체력 없는 상태에서 쉴드 썼으니까 평타로. 아, 그게 가능한가요? 이따 한번 해볼게요. 얘 아까 폭포 오르기였죠? 교대. 죽으면 안 돼, 죽으면 안 돼. 어우, 씨. 데미지 보소. 어차피 여기서 한번 또 쉴드를 쓰겠죠?
됐어. 자, 쉴드는 일단 다 뺐습니다. 와블 한 번만 쓰자. 아, 와블 안 나갔어. 스톤 엣지. 오오오오, 스톤 엣지 썼어. 오, Stone Edge, Stone Edge, Stone Edge, Stone Edge. 으차, 으차. Excellent 맞춰야 됩니다. 신중해야 돼, 신중해야 돼. 자, 마지막 하나. 일단 평타, 평타 날리고, 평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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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까지. 저도 쉴드, 저는 아직 하나 남았어요. 쉴드 하나 남았어. 핫삼, 핫삼. CP 15,000 핫삼. 자, 일단은 쉴드 쓰고 이겼습니다. 예, 불번 한방, 아니 이거 평타로도 끝낼 수 있을 것 같은데. 아이언헤드. 리자모 웃고 있었어. 건방지게 나한테. Overheat야? 왜? 왜 overheat야? 아, 몰라. 어쨌든 불원이 아니지만 예, 상관없어. 상관없습니다. 오케이. 끝. 와, 고생했어. Arlo 녀석. 어여 스라크를 내놓지 않을래? 안녕하세요. 이럴 수가. 어째서 내가 지다니. 넌 아직 멀었다. 넌 아직 멀었어. 별무리 1000개 주네요. <gasps> 하나의 돌! 야스! 하나의 돌! 야스! 하나의 돌 thank you! 하나의 돌 thank you! 좋은데? 보상 처음부터 좋은데요? 오케이. 리더 격파에서 볼 2개 주네요. 오케이, 스라크. 아, 3개 다른 스라크가 안 나왔어. 첫 판부터 나오진 않네, 역시. 역시 첫 판부터 나오진 않아. 하나, 둘, 셋. One shot. 자, 그러면 또다시 로켓단의 6마리를 잡으러 가야 됩니다. 무한 노가다 게임이 되어버렸. 도구 보면은, 아, 로켓 레이더가 사라졌죠, 여러분. 오른쪽에도 없어졌어요. 오케이. 자, 다시 시작입니다. 코일. 아, 근데 코일은 좀 눈이 너무 빨간데? 오케이. 다시 한번 갑니다. 조립한다. 찡, 합체! 사용. 자, 여기죠? 조금 더 다가가면 저 스탑이 모습이 바뀔 겁니다. 오, 갑자기 로켓, 아, 오, 나왔어, 나왔어. Cliff다. 걸렸어, 걸렸어. Cliff 아저씨 나왔어. 리더 Cliff, 너 같은 약한 트레이너가 고 로켓단을 이기려고 하다니. 여기 몬스터볼. 여기 몬스터볼 아저씨. 보스를 위해서도 질 수 없지. 약점에 내 이름 적어도. 어? 그게 무슨 말이야?
저는 일단 처음에가 약간 연습 게임처럼 들어가야 될 것 같거든요. 맨 처음에가 나옹이가 나오니까 뭐 사실 그냥 괴력몬 쪽으로 가도 될 것 같기는 한데, 두 번째가 뭐가 나올지 모르니까 약간 애매합니다. 그래서 일단 해방되어 있는 괴력몬을 먼저 한번 넣어볼게요. 해방되어 있는 걸 먼저 넣고, 그 다음에 레지아이스요? 예, 레지아이스를. 그리고 마지막 하나는 디아루가 요 조합으로 가볼게요. 갑니다. 레지아이스는 쉴드 빼려고 넣는 거예요. 어우, 야, 멋있어, 멋있어, 멋있어. 마지막에 마기라스가 나올 수도 있으니까 이게 랜덤이거든요. 첫 번째 말고 두 번째, 세 번째는 랜덤 조합이라 뒤에 봐야 돼. 우와, 나옹이 왜 이렇게 세? 무슨 괴력몬 체력 다 빠짐? 고지? 괴력몬 안 죽었죠? 어우, 죽는 줄 알았네. 괜찮아요, 괜찮아요, 괜찮아요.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처음이니까 저거 쓰겠죠? 땅 고르기? 아, 지진이었네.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일단은 로곤도 차징은 엄청 빨리 차니까 자, 일단 눈보라 한번, 쉴드 한번 깎게요. 이거 뭐 사실 뭐 하나만 하지. 예, 의미 없습니다. 어차피 쉴드 쓸 텐데 뭐. 뿅, 오케이. 한 번 막으면 될 줄 알았지. 한 번 더 간다. 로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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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로곤. 오씨, 빨리 찬다. <laughs> 아씨, 역시 고지도 빨라. 이거 위험한데? 로곤 쉴드를 다 못 빼고 갈 수도 있겠는데요? 최대한 많이 채워. 로곤으로 최대한 많이 채우고, 오케이. 가자. 한번 쓰고 그 다음 다시 채워보면 괜찮을 것 같아요. Hello, 예, hello. 자, 쉴드 한 번 더. 자, 쉴드 다 빠졌습니다. 이겼어, 이겼어, 이겼어. 그렇지. 역시 로곤. 자, 레지아이스. 레레레레레레레 레지아이스. 슝. 아, 나들님 안녕하세요. 다시 오셨네요. 오케이. 자, 레지아이스로 일단 끝냈고요. 자, 마지막 하나. 불꽃숭이? 아, 나와라 스톤 샤워. 나와라 스톤 샤워. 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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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뿅. 아, 좀 빨리 썼다. 평타 두 번 날리고 쓸걸. 자, 어쨌든 스톤 샤워. 구궁쿵쿵. 이야, 뭐야. 초연몽 왜 이렇게 세? 한 번 더 스톤 샤워. 오, 초연몽 센데? 약간 당황 중? 초연몽 세다. 초연몽 세요, 여러분. 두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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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시. 한 대, 두 대. 디아루가 교체.
오케이. 후. 오케이. 초연몽이 단단했는데 어쨌든 끝. 두 마리 남겼어요. 자, 뭐 진리가 없는데 보스 용서해줘. 다음에 만나자고요. 오케이, 이겼어. 별모래 1000. 기력에도 고급. 예? 하나의 돌 줬으면 좀 더 좋을 것 같은데. 응냐. 부산. 아, 하나 사라졌어. 아, 로켓단 자꾸 사라져. 백스코. 오, 또 가스. 또 가스. 어쨌든 자, 마지막 로켓단 이겼습니다. 진인 포켓몬이 가득하다고? 일단 조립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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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란 사용. 어우, 근처에 많아. 어우, 근처에 많아. 일단은 요 스타 여기부터 갑니다. 기념비. 야, 오늘 좋다. 가는 데마다 한 번에 나와요. 어우, 좋아. 리더 Sierra, 약한 상대로 배틀을 해도 재미가 없어. 잘 봐도 본보기로 보여줄게. 이번 기회에 진짜 트레이너의 배틀을 봐도. 아주머니 입술이 좀, 입술이 좀 이상하신데? 자, 배틀 한번 해보겠습니다. 내 실력이 훨씬 위야. 과연 그럴까? Sierra는 처음에가 포푼이죠? 아, 가디안 나오면은 디아루가가 활약을 못하는데. 일단 가볼게요. 아니면 다시 도전하면 되니까. 가라 괴력몬! 그냥 퍼푸니 퍼푸니. 뚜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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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뚜시. 어우, 포푼이 세다. 선실드 당했네. 어쩔 수 없어. 평타로 갑니다. 일단 평타로 여기까지 가야 돼. Hello. 예. 평타로 여기까지 가고요. 자, 그 다음 거 나오면 일단 평타 두 번 쳐서 차징 조금만 더 채우고, 자, 쉴드 강요할게요. 자, 일단 쉴드 한번 강요해주고, 오케이. 평타 두 번 더 날리고, 하나, 둘, 셋. 다시 한번 쉴드 강요. 마지막 게 지금 뭔지를 모르니까 괴력몬은 그냥 여기서 쓰죠. 예, 여기서 최대한 피를 많이 깎는 걸로. 오케이. 아, 교체 안 됐어. 아, 교대가 안 됐네. 아, 바로 교대하려고 그랬는데. 풍튼이 안녕하세요. 바로 교대해서 또 평타 두 번 날리려고 했는데 실패. 저는 아직 쉴드를 안 썼거든요. 그러면 여기서 일단 너는 가줘야겠다. 까마귀가 비웃지 않았으면 좋겠어. 어? 후딘?
아, 자꾸 교대 안돼. 후딘 아픈데? 와, 후딘 공격력 CP 몇이야 이거? 와, 후딘 CP 몇이지? 아, 못 봤다. 아씨, 후딘 CP 몇이죠? 너무 아픈데? CP 보자. 15,900? 와, 후딘 세다. 와, 따 후딘 세네요. 너무 봐줬나? 다음엔 지지 않겠어. 후딘 세다. 아, 이번에도 안 나왔어, 하나에도. 아, 네, 관문은 다 깼습니다. 예, 로켓단 리더들은 다 한 번씩 마주쳤고요. 전부 다 클리어했고. Any shiny today? Yes. 방송은 끝내도 가면서 로켓단 있으면 조금 더 해야겠다. 이렇게 나왔습니다. 오늘 또가스 푸프린 식스테일은 교환받았고요. 나머지 두 개 얻었고, 최근에 얻은 게 이래요. 오늘 밤에는 어디서 방송할지 모르겠어요. 로켓단이 많은 다시 여기로 올지 다른 데를 갈지 아직 모르겠어요. 어쨌든 저녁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뿅!